안녕하십니까. 로마 어서방입니다. 성경과 이탈리아 강좌 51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30절부터 어, 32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절 베르케 이메이오키 아노비스토 라투아살베이자 베르케 뭐뭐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메이오키 이미의 기 어, 나의 눈, 나의 눈이 안노비스도, 안노비스도는 베데레, 비스도 이제 베데레라는 용사의 분사 형태죠. 안노비스도, 요거 이 근과 거의 3인칭 복수, 나의 눈이 보았다. 라또아 살베차 또아, 어, 너의 살베차 구원을 보았다. 삼십일 절. Getto i presentato davanti a tu t t i i poli. p o 어, g e 어 이제 정 어, 관계 대명사죠. 뭐뭐하는? To i preparato. 너 당신. To i preparato. 이 preparare 라는 동사의 근 과거. 어, 근 과거 어, 3 인칭 단수 어, 준비했다. preparare 준비하다. 아이프레퍼라도 너가 준비했다 다반티아 다반티아면 뭔뭐 앞에서 아반티는 앞 디에토는 디 다반티아 두 디보보니 모든 이보보니 국민 국민들 앞에서 당신이 준비한 3 2절 루체베르일루미나레레젠티 에글로리아델또 뽀뽀로 이스라엘레 루체 준비한게 뭐냐면 루체 빛이죠 빛 베르 원망하기 위해서 일루미나레 비추다 밝히다 비추기 위해서 레젠띠 어, 사람들에게 젠띠 어, 사람들에게 얘 젠띠 사람들을 비추기 위해서 그리고 에, 그리고 글로리아 글로리아는 영광입니다. 영광, 글로리아 델또 뽀뽀로 당신의 뽀뽀로 국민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영광을 위해서 어, 백성들에게 빛을, 어, 비추기 위한 빛과 사람들, 이스라엘의 국민의 영광을 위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세절 말씀이 짧아서 한편 살펴봤는데요 네, 오늘 하루도 성탄을 준비하는 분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빛이 되고 또 영광이 되는 분이신데 그분의 빛과 영광이 모두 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